헝그리앱 티비.
게임빌이 글로벌 히트작 다크어벤저투의 대규모 업데이트를 실시하며 신규 캐릭터 세비지를 공개했습니다. 다크어벤저투는 악의 화신 드래곤 벨페고르와 대장군 데미안 사이에서 왕국을 구하는 용사들의 모험을 담은 글로벌 대작 액션 엠엠오알피지인데요. 실시간 네트워크 컨텐츠와 수준 높은 그래픽, 최대 육 인이 협력해 보스를 공략하는 보스 레이드, 전 세계 다른 유저들과 전투를 펼치는 개인 ladder 등 다채로운 피브이피 컨텐츠로 해외에서 장기 흥행몰이 중입니다. 이번에 등장한 다섯 번째 신규 캐릭터 세비지는 양손 도끼를 주무기로 장착한 캐릭터인데요. 뛰어난 체력과 공격력을 바탕으로 한 근접 전투가 특징이며 돌개바람, 지진, 균열 등 강력한 스킬을 활용하여 보여주는 통쾌한 전투 스타일이 압권이라는 평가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이외에도 몬스터 밸런스 조정, 장비 내구도 감소량 조정, 진화 보조제 최대 확률 개선 등 유저 편의를 고려한 컨텐츠 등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돼 유저들은 앞으로 더욱 편한 환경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크어벤저투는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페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티비.